아, 이 버거킹 진짜 짜증나는 게 뭐냐면 주문번호가 개작게 써져 있어. 너무 배달기사 생각 안 한 거 아니야? 픽업할 때만 보이게 해놓고 우리가 배달할 때는 하나도 안 보이게 써놨네 이거. 진짜로? 버거킹 3개 들어있는데 충격적이다 지금. <laughs> 버거킹이 픽업할 때는
버거킹은 영수증 잘 봐야 돼요.
D101, D203 엄청 크게 써놓거든요. 주문번호가 아니라 번호가 써져 있어요. 그래서 기사들이 그거 보고 픽업을 한단 말이에요. 근데 배달할 때는 그 번호 밑에 주문번호가 영수증 그 작은 글씨로 써져 있어갖고 두 개씩 배달할 때도 헷갈렸는데 세 개 있으니까 <laughs> 그거 보려고 그 음식을 세 개를 뒤졌네. 그거 좀 정정했으면 좋겠다. 글자를 키우든지 아니면 색깔을 좀 칠하든지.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지 오배송을 줄일 수 있으니까. 그 중요성을 아시는 가게들은 주문번호를 체크를 하시거나 그거 프린트기에서 주문번호 사이즈 조절할 수 있단 말이야. 우리가 중요한 게 아닌 거야, 그들은. 우리도 잠재 고객인데 맞잖아. 버거킹 나도 시켜 먹는다고. 근데 짜증나서 버거킹 말고 롯데리아 시켜 먹어야겠다. 내가 머퍼 좋아하는데 불고기 버거 먹을 거야. <laughs>